자, 54번째입니다. Is est petasus tuus. 여러 번 나왔던 거죠. 그것은 너의 모자이다. 여기서 너는 친구, 남자친구네요. 또 그것은 어디에 있다? 테이블 위에, 테이블 안 또는 위라고 번역하면 됩니다. In 다음에는 탈격. 그래서 테이블 위에 있다. 여기서 est가 번역이 갈렸죠. 위에는 이다라고 번역됐고요. 보통은 있다라고 번역합니다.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하니까 상황에 따라서 뭐 A는 B다라는 정의를 얘기할지, 아니면 A는 어디 어디 장소에 있다라고 하는 장소를 얘기하는 건지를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is라는 거는요. 여기서 is는 당연히 대명사, 지시대명사인데요. that이나 it에 해당하는 남성을 의미하고요. 여기서는 뭘 의미합니까? petasus의 남성, 그쵸? 이변화 남성 주격 단수 형태와 동일한 형태인 지시 대명사의 남성 주격을 썼습니다. 다음엔 뒤에 뭐 있습니까? tuus라고 해서 주격 형태. 그죠? tuus, tua, tuum이 있는 형용사인데, 그죠? um이 있는 건데 당연히 petasus에 맞춰서 tuus를 썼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is, 그것은 어디에 있다? 테이블 위 또는 테이블 안에 있다라고 할 때 mensa라고 했어요. 자, mensa라고 하는 이 테이블은요, a로 끝났죠. 이건 규칙 형태 1변화 여성 규칙인데요. 아, 아에, 아에, 암, 아, 아에, arum, is, as, is의 규칙 형태입니다. 규칙. 1변화 여성 명사 규칙 형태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탈격이니까 주격이 아니라 in 다음엔 탈격 단수다. 여기 위치에 있는 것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것은 만약에 너의 테이블에 있는 너의 테이블 위에 있다라고 해서 너의라는 말을 붙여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붙이면 됩니까? 여기도 여성형인 tua를 붙여주시면, 그죠? 너의 테이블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말씀드렸었죠? 그 인칭 형용사, 인칭 소유 형용사 meus, mea, meum이나 tuus, tua, tuum, suus, sua, suum 같은 경우에는 수식하는 명사에 따라서 그 성을 결정을 하지, 본질적인 그 내부의 성은 원래 가지고 있는 거를 담고 있을 뿐 표출하지는 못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